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었죠. 요셉이 노예로 팔리게 되어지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큐티를 하실 때에는요, 그냥 성경을 쭉 읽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저처럼 항상 내용들을 구분 한번 해보세요. 오늘의 말씀을 총 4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2절에서부터 시작해서 14절까지예요. 야곱이 요셉을 형들에게로 보내는 이야기. 그럼 여러분들은 그 큐티책에다 이렇게 딱 사선을 그으셔서 체크하시면 되겠죠. 15절에서 17절까지는 요셉이 형들을 찾기 위해서 세겜으로 갔고 없어서 도단까지 어렵게 형들을 찾는 이야기. 그러니까 요셉이 결국 도단에 이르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8절에서 22절에 보면 요셉이 멀리서 다가오는 이 짧은 순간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죽이겠다고 하는 음모를 꾸미고 요셉을 구하고자 하는 루벤의 계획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23절부터 시작해서 24절에 형들로부터 요셉이 당하는 구체적인 고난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목 띄워주시죠. 오늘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손에 붙들린 나, 하나님의 계획에 사용되어지는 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나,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사용되어지는 나라는 제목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2절에서 13절 보실까요? 그의 형들이, 요셉의 형들이겠죠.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여러분 세겜에 한번 동그라미 쳐보세요. 야곱이 사는 곳은 어디인가? 헤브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헤브론에서 지금 나와 있는 이 세겜까지의 거리가 약 80km 정도 되는 거예요. 양떼들을 이끌고 이렇게 80km까지 갔을까? 도대체 세겜이 어떤 곳이길래 양떼를 치우기 위해서 이렇게 갔을까? 분명한 사실은요, 그날 갔다가 돌아오는 길은 아니에요. 이 당시에 양떼를 칠 때는 어떻게 양떼를 치냐면 가서 또 야영했다가 또 가서 야영했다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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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한참의 여행 끝에 이렇게 이제 집에 돌아오는 거리거든요. 근데 집에서 떠나는데 어디까지 갔느냐? 세겜까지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겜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한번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겜은요, 옛날에 야곱의 딸 디나가 겁탈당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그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여서 아버지의 허락도 없이 이들이 칼을 휘둘려서 참 어려운 난투극을 벌였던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을 약탈하고 도륙했던 그 장소가 세겜이에요.
그런데 야곱이 이것을 알고 말하기를, 야, 이제 다 죽었다 말하고 두려워서 벌벌 떨던 곳이 바로 이 세겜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으니 망정이지 겨우 다시 한번 그들은 베델로 돌아가게 되었고 급기야 이삭이 사는 곳 헤브론까지 와서 살아가는 그 사연이 있는데, 아니 그런데 이 야곱의 아들들이 어쩌겠다고 여러분 세겜까지 가서 양을 치겠는가? 위험한 곳에 이르기까지 왜 그들은 양떼들을 이끌고 갔는가? 성경은요, 이거 보니까 성경학자들은 두 가지 해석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그 사이에 세겜과 화해를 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지배적인 좋은 해석은 아니에요. 이게 사실은 더 맞을 수 있습니다. 어떤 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겜이 참 불편한 땅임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초지가 없어서 먹일 꼴이 없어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세겜까지 갈 수밖에 없었다. 이런 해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말입니다. 이제 성경은 야곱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이야기하거든요. 이 이스라엘 야곱이 요셉을 보내는 거죠. 형들은 잘 있는지 양들은 잘 있는지 네가 한번 가서 좀 보고 와라. 그렇게 이야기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영적인 진리가 있어요. 이거를 발견하시기를 바래요. 야곱은 세겜에서 자신의 자식들이 공격하는, 거기서 세겜에서 공격을 당할까봐 지금 야곱은, 이스라엘은 걱정하고 두려워해서 요셉을 보내는데, 여러분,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지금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는 야곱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겜에서 그들을 향한 공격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떤 물리적인 공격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요, 진짜 문제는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의 공격이 진짜 문제가 아니다. 지금 진짜 문제가 있어요. 그게 바로 무슨 문제냐면 세겜의 공격, 다시 말해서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진짜 문제가 아니라 형제들의 분열, 형제들이 시기하고 다투고 싸우는 것, 내부의 분열이 사실은 더 큰 문제다. 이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곱은 지금 외부의 공격이 문제지 세겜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무엇은 지금 등한시하고 있는 거예요? 내부의 문제는 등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그대로 우리들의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초대교회를 보실까요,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니까 세 가지의 문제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초대교회 공동체의 외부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핍박을 당했어요. 유대인들로부터, 당시 여러 가지 많은 정치 지도자들로부터, 종교 지도자들로 초대교회가 참 많은 공격을 당했어요. 근데 그것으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 내에도요, 찌그락찌그락하면서 교회 내부의 분열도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또 문제가 무엇이냐면 초대교회에 그 순수함을 오염시키는 내부의 오염도 있었어요. 이것이 초대교회가 만났던 문제였고 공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는, 현대교회는 어떨까요? 외부의 박해가 있을까요? 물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한 따가운 시선들은 있고 손가락질은 하고 이단의 공격들은 있지만 초대교회가 만났던 그 박해 수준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박해를 받는 우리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두 가지 집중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 안에 있는 심각한 문제는 교회 내에 있는 분열의 문제예요. 또 무엇이 문제냐? 복음이 오염되어지고 성도들의 윤리가 타락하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그래서 두 가지를 이루어야 됩니다. 분열되기 때문에 unity, 하나 이루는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돼요. 우리 교회의 실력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의 거룩한 뜻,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에 성도들이 얼마나 모이느냐, 이게 중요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열심히 모이느냐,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 우리는 이 모였는데 이 모인 사람들의 모임이 얼마나 퓨어한가, 얼마나 순결한가, 다시 말해서 퓨리티, 오염으로부터 우리는 얼마나 정결한가, 이것을 우리는 보아야 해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열심을 내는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재정을 모으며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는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모이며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서 기도하는가? 능력은 어디에 있느냐? 늘 강조하지만 unity와 퓨리티입니다. 2023년도 기도 대행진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면서 송구영신 예배와 그리고 신년 예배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했던 거예요. 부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부흥은 따라오는 겁니다. 부흥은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붙여주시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어떠할 때에, 하나 될 때, 우리가 어떨 때에, 우리가 정결할 때, 이때 부흥은 따라오는 겁니다. 분열의 문제가 있어요. 왜 이들이 싸울 수밖에 없었는가?
37장 4절 어제 본문인데요. 한번 열어주실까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37장 4절에 있는 말씀 PPT 준비되어져 있을 텐데요. 우리는 앞으로 한번 넘겨보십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의 형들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서 무엇을 입혀준 거예요? 요셉만 채색 옷을 입혀준 거예요. 채색 옷 입혀준 게 문제라고 성경이 이야기해요. 여러분, 야곱은 자기가 좋아하는 아들에게 채색 옷을 입힌 것이 이게 얼마나 큰 문제인지 모르고 자기가 좋아하는 아들에게 채색 옷 입히고 자기 혼자 지금 좋아하고 있어요. 자기만 좋아요. 아, 요셉도 좋았을까요? 요셉과 그리고 야곱만 좋지 나머지 11아들, 아직들 저기 베냐민이 없으니까 10명의 아들은 가슴 찢어지는 일이에요. 똑같은 아버지 앞에 다 똑같이 사랑받고 싶지. 근데 어떤 아들만 채색 옷을 입히니 형들은요 너무 속상하죠. 부모가 여기까지밖에 생각하지 못해요. 야곱이 여기까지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지금 80km나 떨어진 곳에 요셉 혼자 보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야곱은 지금 무감각해요. 사태를 모르고 있단 말입니다. 요셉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오늘 말씀을 읽는데 전 이게 보이던데요. 요셉이 갔는데 형님들이 잘 있나 못 있나 지금 그 먼지구덩이에 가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먼지구덩이에 가는데 무슨 옷 입고 가는 거예요? <laughs> 채색 옷을 입고 치렁치렁 하면서 누구의 눈에도 들이도록 그렇게 치렁치렁 하면서 채색 옷 입고 좋다고 그러면서 형님들한테 가고 있는 거예요. 형들이 지금 자기가 그 옷을 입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혀 몰라요. 이 철딱서니 없는 이 <laughs> 요셉 좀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해변에 가는데 양복 딱 차려입고 가는 거죠. 구두 신고 말입니다. 이런 꼴인 겁니다. 여러분, 먼지 펄펄 나는 곳에 채색 옷을 입고 간다. 생각도 없고 미숙한 요셉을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야곱의 문제도 그렇고 요셉의 문제도 그렇고 한 가지 공통점 여러분들 보이세요? 상황 판단이 미숙하고 특별히 다른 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것에 대해서 잘 헤아리지 못하는, 성숙하지 못한 모습, 무지하고 민감하지 못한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좋은 말 아니에요? 나 몰랐는데요. 아, 그랬어요? 아, 그런 거였어. 아, 나 몰랐지. 나 그런 줄 몰랐지. 아니, 내가 이거 입는다고 형들이 상처받았어. 아, 나 몰랐지. 말을 하지. 여러분, 이건 정말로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이 대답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거, 무지한 거, 이것도 죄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모르는 거 그것도 죄다. 그럼 어떻게 다 알아요? 이걸 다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15절에서부터 시작해서 17절, 시간이 없어서 읽지는 못하는데요. 쭉 내용들을 보면 이제 요셉이 세겜에 도착했어요. 근데 요셉이 세겜에 도착했는데 막 방황합니다. 길을 찾지 못합니다. 요셉이 길을 찾지 못하자 어떤 한 사람이 등장해서 말을 걸어와요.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이 부분을 놓치기 쉽거든요. 근데 이 부분 한번 우리 함께 자세히 보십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기서 나왔어요. 15절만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여러분, 요셉이 길을 찾지 못하자 어떤 사람이 와서 지금 말을 걸어요. 헤브론에서 세겜까지의 거리는 80km예요. 그리고 이제 세겜에서 형들이 있는 도단까지 가야 되는데 그 거리는 약 20km 정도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80 더하기 20 하면요, 여러분 100km나 떨어진 그 거리를 가는 거죠. 요셉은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버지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이집트 왕자 2라고 하는 그 디즈니에서 만들어낸 그 어린이 애니메이션에 보면은요, 이 이야기 참 재밌게 잘 만들었는데 모세 이야기를 다루었고 그다음에 요셉 이야기를 썼는데, 여러분 이런 대목이 나오자 이것을 만약에 드라마로 만들고 또 아니면은 영화로 만든다고 하면은요, 요 부분에 있어 약간 복선과도 같은 긴장감이 흐르는 그런 음악이 깔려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무언가가 벌어질 만한 복선이 지금 문학적으로 이렇게 깔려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등장하는 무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누구일까요? 이름이 밝혀져 있지 않아요. 이 사람 누구일까요? 누구인데 나타나서 세겜에서 요셉에게 너 어디 가는 거야? 묻고 그의 길을 가르쳐 주는 걸까요? 잠깐 성경을 한번 이렇게 돌아볼까요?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얍복강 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을 해요. 근데 성경에서는 처음 어떻게 이야기하면 그걸 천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누구라고 이야기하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씨름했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았더니 그 어떤 사람이 천사였고 또 그 천사는 누구로 표현되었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너와 씨름하여 겨루었다. 그래 네가 이겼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고요. 또 하나 볼까요? 어제 본문이요. 아브라함이 장막 앞에서 있는데 세 사람이, 어떤 세 사람이 오죠. 성경에는요, 어떤 사람이 왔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어떤 사람이 누구였어요? 여호와 하나님이었고 천사들이었어요.
중요한 것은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요셉의 인생에, 요셉의 걸음에 분명한 것은 요셉 혼자 걷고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붙잡힌 이 사람을 통하여서 그 사람을 사용하시고 요셉의 인생에 개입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자, 질문할게요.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 요셉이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이 어떤 사람을 만나서 요셉은 낭패를 보았을까요? 아니면은 이 요셉은 야, 이 사람 만나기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요셉이 길을 찾지 못해서 도단이 있는지 없는지 뭐 어떻게 알아요? 세겜까지 왔는데 형님들을 막 찾았는데 없어요. 형님을 찾아야 되는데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예, 형님 어디 있는 줄 알아? 저기 도단에 있어 라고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이 사람 덕분에 형님들 있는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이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좋은 일 한 거예요? 나쁜 일 한 거예요? 좋은 일 했다고 보세요. 이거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길 가르쳐 줬으니까 좋은 일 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가르쳐줘서 형님한테 갔더니 형님들이 저기 꿈꾸는 녀석이 온다, 꿈꾸는 자가 온다 해서 덜썩 잡아가지고 그 요셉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요셉이 이 어떤 사람을 만난 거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못한 것 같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길게 보셔야 돼요. 짧게 보면은요, 만나지 말았어야죠. 차라리 막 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못 찾겠는데 이러다가 시간을 끌든지 아니면 못 찾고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하면 최소한 팔리는 일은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고난당하는 일들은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도중에 내가 찾지도 않았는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야, 형님들이 어디인 줄 알아? 저기 도단에 있어. 그래서 그 가르침에 따라서 도단에 갔다가 형님들에게 그 복면을 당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잘된 일이에요? 안 된 일이에요? 차라리 만나지 말 걸 그랬는데요. 아니요, 이걸 짧게 보면 이렇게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길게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어요. 그렇게 요셉, 우리는 가서 심방해 줄 수 있잖아요. 만난 거 잘한 거야. 그렇게 해서 도단에서 네가 옷 찢기고 구덩이에 빠지고 산에 죽으네 했으나 그렇게 너는 어떻게 되냐면 그 일이 있어야 애굽으로 팔려갔고, 애굽으로 팔려갈 때 보디발 장군의 집에 들어갔어야 했고, 그리고 거기에서 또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통해서 너는 다시 한번 모함을 받아야 했고, 그래서 너는 감옥에 들어가야 했고. 요셉 조금만 더 참아요. 조금만 더.
거기서 조금만 더 버티고 나면 당신은 이 애굽의 총리 대신 되어서 그 땅의 기근과 그 땅의 어려웠던 모든 상황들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도구로 아름답게 쓰일 수 있으니 당신은 그 어떤 사람을 만난 것은 정말 잘한 일입니다. 우리는 이야기해 줄 수 있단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펼치시는 구원의 역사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손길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 여러분 이거 중요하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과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이 있으니까. 이렇게도 적용하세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고 싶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래서 하나님께 딱 붙들려서 나로 하여금 누군가가 건져주고 구원받는 사건이 있었으면 좋겠다. 나의 존재감 없이 나의 이름조차도 모르지만 나를 만난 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방황하던 삶에서 길을 찾게 되어지는 그 무명의 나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옛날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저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1998년 군에서 제대를 하고 그해 겨울이었습니다. 오살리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어떤 한 형제를 만났어요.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데, 여러분 오살리 기도원 가보셨어요? 그럼 그 기도원 뒤편에 보면 동산이 있는데 그 기도 동산에는요 각각의 이렇게 기도굴이 있거든요. 근데 그 오살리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한 형제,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았어요. 만학도 같았는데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신학생이냐고. 그래서 저 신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도 하나님의 귀한 일을 꿈꾸는, 하나님의 목회를 하고 싶은 그러한 목회를 꿈꾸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근데 저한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니, 당신 기도하는 걸 보니까 당신은 하나님 앞에 은사를 받은 것 같은데, 방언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방언을 못 받았다. 그러니 나를 위해서 좀 내가 방언을 받을 수 있도록 자기를 붙잡고 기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데리고서요, 정말 일면식도 없는 그 사람이 기도동산, 겨울에요. 겨울에 기도 하얗게 눈이 소복이 쌓였는데 나를 끌고 기도동산으로 데리고 가는 게 좀 무섭더라고요. 기도굴에 들어가서 자기를 위해서 딱 한 가지만 위해서 기도해달라요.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방언으로 기도해주면 내가 왠지 방언을 받을 것 같으니까 나를 좀 기도해달라고. 거기서 끌려갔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laughs> 그 사람 붙잡고서 정말로 열심히 기도했는데, 아, 세상에 한 10분 기도했을까요? 탁 하니 그의 입술에서 방언이 터지고 난리가 났어요. 좋아가지고 막 기도했는데 그때부터 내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옆에서 기도를 해줬는지 안 했는지 아무 상관하지 않고 그냥 자기 혼자 막 기도하길래 이렇게 기도하는 거 보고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그 사람이 내 이름을 알았을까? 한 가지 알았어요. 야, 이 사람 신학생이라고 하는데 이게 방언 기도하대. 나도 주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고 싶은데 나도 당신과 같은 은사 받고 싶다. 그냥 그 간절한 마음에 붙잡힌 거죠. 잘 알지 못했지만 참 부족하지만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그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야, 그 참 행복한 일이고 참 복된 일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렇게 쓰임 받은 건 참 아름답고 복된 일이지만 거꾸로도 되는 거잖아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이야기하지 못하는데 37장 18절부터 시작해서 19절에 보면은요, 이제는 요셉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아니라 요셉의 인생에 정말로 상처를 주고 아픈 일들을 이루게 되어지는 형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그의 인생을 건지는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역사에 방해하죠. 물론 그 구부러진 막대기를 통해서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세요. 여러분, 막대기는 곧아야 돼요? 구부러져야 돼요? 곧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 형들은 막대기들은 막대기인데 어떤 막대기냐? 구부러진 막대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구부러진 막대기를 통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다. 근데 참 안타깝게 쓰임 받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 받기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그렇게 주님의 손에 붙잡힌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겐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겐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